오늘은 마이크로 금과 마이크로 옥수수 선물 시장에서 어떻게 계절성 패턴을 활용해 효과적인 트레이딩 전략을 세울 수 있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각 상품의 계절적 특징을 이해하는 것이 수익을 극대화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천연가스 선물 시장에서는 겨울철 난방 수요가 급증하기에 통계적으로 가을에 천연가스를 매수하고 겨울철 가격 상승에 맞춰 매도하는 전략이 매우 유효했습니다. 이러한 계절적 수요 패턴은 천연가스 가격에 뚜렷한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올해 여름에는 기록적인 폭염이 예상됨에 따라 냉방용 전력 수요가 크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천연가스 가격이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데, 이는 냉방에도 천연가스가 주 연료로 사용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여름철에도 천연가스 가격 변동을 주의 깊게 살펴야 합니다.
마이크로 금 선물은 글로벌 불확실성이나 인플레이션 상승 시기에 투자자들이 안전자산으로 선호하는 대표 종목입니다. 특히 경기 침체 우려가 높아지는 시기에는 골드 가격이 상승하는 경향이 있어 적절한 시점에 매수하여 중장기 보유하는 전략이 유효합니다.
마이크로 옥수수 선물은 계절별 작황과 기후 변화, 그리고 수급 상황에 크게 영향을 받습니다. 예를 들어 WASDE 보고서에서 발표된 생산량 전망에 따라 가격이 급락하거나 급등하는 모습이 나타나는데, 이런 변동성을 잘 이용한 단기 트레이딩이 활발합니다.
마이크로 금과 옥수수 선물은 각기 다른 계절성과 내재된 요인을 가지고 있으므로 이 두 상품을 함께 분석하여 트레이딩하는 것은 효과적인 포트폴리오 리스크 분산 수단이 됩니다. 예를 들어 겨울철 천연가스 가격 상승기에는 금을 더 비중 있게, 그리고 옥수수 수확기에는 옥수수 선물 중심으로 대응하는 전략이 가능합니다.